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이관희 박사입니다. 오늘 수업은 디지털 데이터의 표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디지털 데이터가 무엇이고, 그리고 그 수체계, 아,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저장을 하느냐, 그리고 시간 정보와 위치 정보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binary date, 데이, 데이터? 이건 뭐 이제 binary digit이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죠. 그걸 비트라고 얘기하고, 아, 두 개의 어떤 걸 표현을 하는 영과 일로 두 개의 어떤 숫자로 표현하는 것을 이제 하나의 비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의 비트로는 두 개의 정보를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영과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개의 비트가 되면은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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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이라는 네 개를 표시할 수 있게 되고요. 비트가 한 자리씩 늘어날 때마다 이의 배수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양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단위를 어떻게 나뉠다 보면 물리적 단위와 논리적 단위가 있는데, 물리적인 단위는 음, 그야말로 이제 컨테이너에 몇 개의 물건, 그러니까 비트라고 하는 컨테이너에 몇 개의 비트를 저장할 수 있느냐라는 이제 그 저장 매체의 크기를 어, 예시를 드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조그만 이제 박스가 있으면 박스에다가 가장 작은 단위가 물병을 백 밀리리터짜리 이제를 넣는다고 치면 백 밀리리터가 이제 하나의 비트라고 치면 몇 개의 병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느냐, 이런 걸 얘기할 때 우리 물리적 단위라고 얘기하고요. 그게 이제 비트가 최소 단위가 될 거고요. 그죠? 그리고 바이트는 여덟 개의 비트, 여덟 개의 비트가 하나의 바이트를 구성을 하게 되고, 킬로바이트, 이건 뭐 대문자죠. 대문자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킬로바이트는 천이십사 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트가 천이십사 개 바이트가 있는 것을 킬로바이트라고 하는데, 왜 천이십사냐면 일반적 십진수에서는 일 킬로라고 하는 개념이 천 배를 얘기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십진수가 아니라 이진수를 표현하기 때문에 이의 십 승, 그러니까 천이십사를 킬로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킬로바이트의 천 배는 메가바이트고 각각 천씩 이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럼 논리적 단위가 뭐냐? 이 논리적 단위라는 게 이제 꽤, 어, 어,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처음에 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아파트, 아파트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한 우리가 백 평짜리 건물을 짓는다. 그 백 평짜리 건물을 지면은 여기에는 비트라고 하면 우리가 사람을 비트라고 할게요. 백 평에 몇 명의 사람이 들어갈 것인가? 요거는 물리적 단위입니다. 사람을 비트라고 봤을 때 백 평이라고 하는 건물에다가 우리가 몇 명이 들어가느냐라고 하는 물리적으로 이 표현하는 거고요. 논리적으로 우리가 건물은 뭐 방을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 건물의 용도 자체가 우리가 커피숍일 수 있고 아니면 고시원일 수 있고 아파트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만약에 아파트를 설계한다고 하면 논리적 단위는 방의 개수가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거기서 고시원을 한다. 그러면은 한 두 평짜리 방이 하나의 논리적 단위가 되겠죠. 근데 그걸 사무실로 한다. 그러면 회의실이 하나의 논리적 단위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논리적 단위가 이해가 되게 필요한 겁니다. 포렌식 관점에서는 그냥 방에 아까 얘기했던 건물 몇 층에다가 사람을 하나의 비트로 봤을 때 몇 명을 수용하느냐 개념이 아니고, 그거는 건물의 용도이기 때문에 방 또는 사무실 아니면 카페테리아가 몇 개냐 이런 걸 논리적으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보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데 사용되는 최소 단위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포렌식 관점에서 되게 중요하고요. 그럼 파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파일 자체는 거의 이제 응용 프로그램 단에서 생각하시면 돼요. 한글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뭐 워드 프로세서나 지금처럼 이제 피피티를 만드는 이제 이러한 그 우리 응용 프로그램 또는 어떤 동영상을 제작을 하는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각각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생산해낸 것을 우리는 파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파일은 하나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는, 보일 땐 그렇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개의 어떤 작은 단위들이 뭉쳐서 하나의 파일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설명을 드리면 필드, 레코드, 블록, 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파일들의 여러 개의 집합 자체를 우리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걸 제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 파일이라고 하면 하나의 전체를 파일이라고 할게요. 우리가 이제 엑셀을 생각을 해봅시다. 엑셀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의 파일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파일의 제목은 뭐 일 점 뭐, 어, 뭐, 뭐, 엑스엘에스 이렇게 되겠죠. 근데 거기에 보면 우리는 필드, 첫 번째는 이름을 넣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에 대한 어떤 뭐, 어, 생년월일을 넣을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 이 사람이 나온 학교를 넣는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름, 생년월일, 학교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필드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의 필드에는 여러 사람의 이름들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만약에 필드 첫 번째에다가 우리가 이관이라고 하는 사람을 넣었다고 쳐요. 그 이관이라고 하는 필, 이름이라는 필드 안에 이관이라고 하는 기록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생년월일에는 제 이제 생년이 있겠죠. 생년월일이. 그러한 여러 가지 필드들을 합쳐서 우리는 레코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음 사람 레코드 이, 그 다음 레코드 일, 이, 삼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것들 필드와 어느 정도 레코드 영역을 합쳐서 블락이라 얘기하고요. 그러한 블락 전체를 합친 것을 우리는 파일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보셔야 될 건 시간 정보입니다. 시간 정보도 역시 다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선, 그 처음에 설계를 했을 때 만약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의 시간을 사용을 하고 우린 동양권에서는 음력이란 체제가 있고 양력이란 체제가 있잖아요. 그럼 결국은 음력 체제를 사용할지 양력을 사용할지 그런 것들은 결국 인간들이 서로가 약속을 한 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절대 불변하는 그런 체계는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운영체제도 윈도우, 엠에스 도스 운영체제, 그리고 뭐 리눅스나 뭐 여러 가지 그 운영체제에 따라서 나는 이 시간 정보를 어떻게 어, 정의를 하고 어떻게 쓰겠다라는 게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포렌식을 하는 분들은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주요 이제 시간 정보 표현 방식이 다섯 가지가, 이거 말고도 무수히 많죠. 하지만 다섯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세계 표준 아이에스오에서 표준 국제 표준 기구에서 만들어 놓은 팔육공일이라고 하는 표준 시간 체계고요. 그 다음에 엠에스 도스에서도 다르게 쓰이고, 유닉스, 윈도우, 그 다음에 웹킷에서 다 다른 시간 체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분석관 입장에서는 내가 어떠한 운영체제에서 생성된 시간 정보를 분석하는구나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첫 번째 엠에스 도스를 한번 볼게요. 엠에스 도스는 꽤 옛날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이걸 또 여러분이 이해를, 결과를 보시면 결국은 각각의 하나, 한 바이트, 두 바이트, 세 개, 네 개의 바이트, 네 개의 바이트로 우리는 시간 정보를 표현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이천백칠 년까지를 이 네 개의 바이트로, 어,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 이제 시간 보면 초가 있잖아요. 초에 다섯 개의 비트를 할당합니다. 한 비트, 두 비트, 세 개, 네 개, 다섯 비트로 할당을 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에 비트 하나를 갖고 우리가 두 개를 표시할 수 있다고 했죠. 그 비트가 두 개가 있으면은 네 개를 표시할 수 있고요. 세 개가 있으면 여덟 개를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네 개가 있으면 열여섯 개를 표시할 수 있고, 다섯 개가 있으면 삼십이 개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섯 개의 비트로 표시할 수 있는 건 삼십이 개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 초가 육십 초잖아요. 육십 초면은 결국은 여섯 개의 비트가 있어야 표현이 가능한데 엠에스 도스에서는 왜 다섯 개의 비트로 가지고 있느냐? 왜 이 초마다 하나씩 계산합니다. 이 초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개의 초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개의 비트를 할당해 놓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엠에스 도스 타임에서는 일 초마다의 시간 계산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연도 표시를 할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비트, 일곱 개의 비트를 할당해 놨기 때문에 일곱 개의 비트가 표시할 수 있는 정도까지 결국 백이십팔 년을 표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가 처음에 그 운영체제 설계자가 시간 정보를 표현하는 것들을 어떻게 설계했느냐에 따라서 그 시간하고 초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엠에스 도스로 어떤 그 작성되어 있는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데 윈도우, 윈도우에 있는 그 지금 현재 쓴 윈도우 체제의 시간 정보를 기존으로 하면 시간대가 안 맞죠. 이런 방식으로 우리는 포렌식 하는 입장에서는 그 운영체제가 어떠한 시간 체계를 갖고 있는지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유닉스 체제도 같은 방식입니다. 다 같은 방식이고 이 친구도 이제 네 바이트로 어, 하기 때문에 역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기산을 시작해서 이천백육 년까지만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아까와 다르게 육십사 비트, 그러니까 팔 바이트를 우리는 그 할당을 해놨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것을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초도 nanosecond까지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연도도 삼만 팔백이십팔 년도까지도 사실은 계산을 해서 표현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WebKit도 다르고, 결국 이런 것들의 시간 정보가 달리 설계되어 있고 달리 표현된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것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들을 일일이 뭐 다 외워서 할 필요는 없고, decode라고 하는 timestamp decoder라는 게 있어요. 이 이제 디지털 포렌식 그 툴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해당 이제 값을 보통 해당 그 hexa 값을 긁어가지고 넣게 되면은 어 그때 어느 시간 그 체계에 따라서마다 그 시간 체계가 맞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끔 해석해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위치 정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위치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치 정보도 사실은 디지털 형식으로 표현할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위치 정보를 표현을 할 때 위치 정보 좌표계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 놓은 어떤 소프트웨어가 어떤 위치 좌표계를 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리 해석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분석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와 응용 프로그램이 어떠한 좌표계를 사용을 했느냐, 어떤 표준을 사용하고 있느냐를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 보면 이제 지금은 뭐, 저, 저 대충만 설명드리면 뭐 더블유지에스 팔십사 타원체, 뭐 지알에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각각 나라와 국가마다 달리 그 위치 정보를 표현하는 좌표계를 갖고 있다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좌표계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설명을 드리면 국제 표준 타원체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지알에스 팔십이라고 하는 표준체, 표준 타원체가 있고, 하나는 더블유지에스 팔십사라는 게 있는데, 더블유지에스만 일단 예를 들어보면은 이건 미국에서 자기들이 사용하는 지피에스 인공위성의 좌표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지구 자체의 위치값을 자기들이 정해놓은 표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리나라 내비게이션 기기를 만든 회사가 미국에 있는 지피에스를 신호를 받아가지고 위치를 뿌려줘야겠다. 그럼 당연히 지피에스 위성에 대한 좌표값을 그대로 해석해가지고 더블유지에스 팔십사를 쓰든지, 아니면 그것들을 나름의 것을 해석해서 우리나라 걸 맞는 걸로 변형을 시키든지, 이런 방식을 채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도에 공공측량의 세계 좌표계 사용을 의무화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볼트와 너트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볼트가 나름대로의 우리나라의 규모만 갖고 있으면 수출을 하더라도 거기서 이제 에이에스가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 수출을 하려다 보면은 당연히 미국에서 사용되는 볼트하고 너트의 사이즈를 가지고서 우리가 수출을 해야 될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지금은 어, 배가 가도 항해일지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죠. 항해에 쓰이는 좌표도 우리나라에 쓰는 좌표와 저기 인도양이나 태평양 넘어갔을 때 쓴 좌표가 다르면 다른 나라하고 의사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표준적인 좌표값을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vessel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본에서 만든 어, 타원체의 개념이고요. 다시 한번 조금 더 구분에 들어가면 지리좌표계와 투영좌표계라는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리좌표계는 이제 타원, 그러니까 구 형태를, 타원이죠. 타원 또는 구 형태로 되어 있는 입체적인 삼 차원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 북위, 그 다음에 남위, 그 다음에 동경, 서경이라고 하는 네 방향을 어떤 그 좌표값으로 어, 해놓은 것을 우리는 지리좌표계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일반 내비게이션 안에 보면은 이 차원으로 평면으로 나오잖아요. 이 차원에 나오는 평면을 굳이 뭐 삼 차원을 예상을 하고 할 이유가 없죠. 그런 경우에는 그 이렇게 구로 되어 있는 어떤 입체적인 것들을 쫙 펴서 투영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투영을 해서 이 차원으로 만들어 놓고 그 이 차원을 표시할 때는 X하고 Y좌표, 이 차원을 지정할 수 있는 X하고 Y 값만 있으면 위치를 확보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좌표계를 우리는 투영 좌표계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좌표계 이제 아까 대충 설명드린 것처럼 어, 적도를 어? equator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북위, 남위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를 본초 좌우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동경, 서경으로 백팔십 도, 그러니까 백팔십, 백팔십에서 결국은 토탈 삼백육십 도를 기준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좌표, 투영 좌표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입체적인 삼 차원을 이제 딱 이 차원을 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왜곡이 발생을 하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일반 이 차원 평면 지구, 그러니까 우리 지구를 나오는 세계 지도를 보면은 일반적인 그 넓이 표시를 염두에 두고 만든 것이 아니라 배가 항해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실제 대륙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곡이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대륙을 입장, 대륙의 기준으로 또다시 투영을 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그 사용의 목적에 따라서 투영법이 존재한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투영 좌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연히 이 차원 평면이기 때문에 X하고 Y좌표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럼 이러한 것들 어떻게 활용을 하게 되느냐? 멀티미디어 파일에 보면 엑시프라고 하는 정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멀티미디어 파일의 독특한 메타 정보입니다. 메타 정보는 그 정보 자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한글로 문서를 작업하면 내가 작업한 문서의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글 파일을 위한 정보. 아, 한글 파일이 누가 작성을 했고 언제 작성을 했고 언제 저장을 했으며 언제 수정을 했고 그리고 그거는 어느 뭐 이렇게 뭐 저 위치에서 작성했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정보를 위한 정보, 이걸 메타 정보라고 하는데 멀티미디어 파일에서는 엑시프라고 하는 정보를 가지고 있고, 얘는 당연히 그 정보, 그 파일에 대한 기록, 수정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걸 촬영한 장비의 어떤 그 장비, 그 다음에 노출값, 그리고 지리 정보까지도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피에스 latitude하고 longitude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각각의 어, 북위, 뭐 삼십, 여기 보면 북위 삼십칠 도, 그 다음에 이제 동경 백이십구 도라고 하는 이제 위도 경도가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확인해 봤더니 여기서 촬영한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뭐 이걸 근거로 해가지고 많은 이제 수사에도 활용이 되고, 그 다음에 디지털 증거로도 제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그냥 우리가 애플 헬스라고 하는 데이터를 포렌식한 것을 연구한 연구팀의 자료를 아까 응용해 본 거고요. 애플 헬스라고 하는 거 데이터를 저기 분석을 해 봤더니 거기에도 운동을 하는 경로에 대한 위치값이 존재하더라. 그래서 애플 헬스라고 하는 응용 프로그램에서 생성한 데이터의 위치 정보를 확보하면은 그 사람이 그 애플 기기를 가지고 어떤 언제 어디서 어떤 경로로 이동을 해서 운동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더라. 요거를 이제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위치 정보, 시간 정보, 디지털의 표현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을 어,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